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서천군 2,700명이 살고 있는 작은 시골 마을 한산면에서 삼기술학교라는 청년마을 공동체장을 맡고 있는 컨텐츠 기획자 김혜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로컬에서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잘 먹고 잘 사는 길을 찾는 모험가입니다. 네, 저의 직업은 청년들이 로컬의 전통 자원, 고유 자원들을 활용하여 자신만의 기술을 접목하여 창직, 창업을 할 수 있도록 교육 또는 지역살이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컨텐츠 기획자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생 시절에 도시에서 문화기획 동아리로 활동하면서 다양한 공연, 문화행사 등을 기획하는 역할을 해왔었는데요. 그러다가 자원을 발견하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즐길 수 있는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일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도시의 치열한 경쟁 구도와 대기업의 취업 도전이 아니라 지역에서도 나만의 기술을 가진 일자리를 만들고 싶어졌어요. 지금은 시골에 정착한 지 3년 차가 되었고 한산면의 고유한 전통 자원을 활용하여 문화 콘텐츠 또는 지역살이를 하고픈 청년들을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청년마을 삼기술학교의 공동체장을 맡아서 교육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내 머릿속에 있는 상상을 현실로 실현시켰을 때 진짜 정말 엄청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구상하고 준비한 기획들이 세상에 나왔을 때 그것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행복감을 많이 느끼는 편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컨텐츠 기획자는 스페셜리스트보다는 generalist의 소양을 좀 더 필요로 하는 것 같습니다. 한 분야의 전문적인 스킬보다는 두루두루 전문 분야들을 다양하게 공부하고 스킬을 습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디자인이나 현장 운영, 기획, 제안서 작성 등 경험이 쌓이면 두루두루 어떤 분야든지 잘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을 가치 있게 바라보는 사고를 가지게 되는데요. 컨텐츠 기획이라는 것은 대중들에게 직접적으로 맞닿아서 하나의 긍정적인 문화를 전파하고 자리 잡게 만드는 묘한 매력이 있고 가치 있는 보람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생각이 드는 것은 결국 컨텐츠 기획 또는 문화기획자는 사람의 마음을 사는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대중들의 시선을 의식을 해야 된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좀 피곤하거나 일이 많을 때는 그 부분이 크게 힘든 점으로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의 감정 컨트롤이나 마인드셋을 좀 잘 다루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획이라는 것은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모든 분들이 내 삶을 디자인하고 기획하고 실행해 나가면서 인생이라는 모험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문화기획이라는 것은 세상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일이고, 내가 만든 문화기획이 세상에 사랑을 받을 때 정말 성취감이 엄청난 일이에요. 그래서 예비 문화기획자 여러분, 우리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요. 요즘 학생들에게 조언하고 싶은 이야기는 저도 요즘에 되게 많이 생각이 드는 것인데 퍼스널 브랜딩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학생 신분이기에 학업에 열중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곧 인생의 주인공이고 그것을 뽐낼 수 있는 수단들을 많이 경험하고 뽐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든 하고 싶은 일들이 생긴다면 도전하고 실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의 모험을 응원합니다. 나의 인생을 기획하는 방법이나 또는 문화기획, 콘텐츠 기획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해 주신다면 제가 경험한 모든 이야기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